빌립보서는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서 빌립보 교회에 보낸 편지입니다. 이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2차 전도 여행 당시에 마게도냐, 유럽의 첫 번째 관문이었던 마게도냐에 세운 유럽 최초의 교회라 할 수 있습니다. 바울은 2차 전도 여행 당시 그의 본래 의도는 소아시아 지역에 전도하는 것이었습니다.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길을 계속해서 막으시고, 그리고 환상 중에 마게도냐 사람들이 이곳에 와서 우리를 도우라라는 음성을 듣게 됩니다. 그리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도착한 곳이 바로 이 빌립보였던 것입니다. 바울은 그곳에서 자주장사 루디아를 만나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. 또 귀신 들린 한 여종을 치유케 한 죄로 되려 옥에 갇히게 되고, 또 그 감옥에서 만난 간수와 그의 가족을 전도시켜 빌립보 교회를 세우게 되었던 것입니다. 이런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, 또 그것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경륜은 참으로 놀랍고 신기하기까지 합니다. 우리의 삶에 이루어지는 모든 것이 우연히 이루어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연한 일은 없다는 사실입니다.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요 계획이요 또 그것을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의 경륜인 것입니다. 또한 억울하게 고난을 당하는 것 같지만 그 역시 하나님의 계획의 일환이라는 사실입니다. 바울이 귀신 들린 여종을 고쳐주어 온전케 한 것은 칭찬받아 마땅한 일입니다. 그런데 되려 그 일로 인하여 옥에 갇히게 됩니다. 그런데 그 옥에서 만난 간수와 그리고 그의 가족을 구원함으로써 빌립보 교회가 시작된 것입니다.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의 그 모든 길을 예비하시고 그리고 그 모든 일들을 하나님은 이루어 가십니다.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그 일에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 놀라할 것도 아니고, 또 우리가 억울하게 공연히 고난을 당하는 것으로 인하여 원망할 것도 아니고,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오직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가 그것을 알고 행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일들을 이루시고 성취하신다는 사실입니다.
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어떤 상황 속에서도 불평과 원망이 아니라 감사와 또 하나님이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. 바울과 빌립보 교회가 그리 오랜 만남을 갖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관계를 가질 수 있었던 것, 그것은 바로 그 관계의 중심에 하나님을 두었던 것입니다. 바울은 비록 자신이 빌립보 교회를 세웠지만 그러나 그 빌립보 교회를 자신의 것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. 바울은 하나님을 통해서 빌립보 교회를 바라보았고, 그리고 그들이 자신에게 충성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충성하기를 원했고 또 그렇게 가르쳤던 것입니다. 즉 상대방과 나 사이에 하나님을 두었을 때 비로소 그 관계는 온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왜냐하면 우리의 관계를 맺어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. 남편과 아내의 관계, 또 부모와 자녀의 관계, 또 목회자와 성도의 관계, 성도와 성도의 관계, 이 모든 관계 가운데 하나님을 그 중심에 둘 때 비로소 그 관계는 온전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또한 그 관계의 방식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입니다. 나를 사랑하는 사람, 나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, 나에게 필요한 사람, 내 말 잘 듣는 사람, 그 사람들만이 아니라 원수라 할지라도 성경은 사랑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.